김장하 선생님을 이렇게 기자님께서 처음에 취재하게 된, 좀 알아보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팔십 년대의 대학생 시절부터 진주에서 살았고 또 구십 년부터 진주에서 기자 생활을 했는데, 어, 김장하 선생님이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에 어, 자신이 설립해서 운영하던 명신고등학교를 국가에 헌납한다고 발표하기 전까지는 저도 몰랐거든요.
예. 어,
저도 아니 진주에 이런 분이 있었단 말인가? 음. 저도 그때 깜짝 놀랐었고, 그래서, 어, 그런 일이 워낙 이례적이었기 때문에, 어, 기자로서 당연히 그 인터뷰를 요청을 했고, 어, 그냥 바로 까였죠. <laughs> 네. 그 인터뷰 바로 거절당하고 나서 도대체 이분이 어떤 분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어, 이제 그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알아보니까 이분이 지금까지 저한테만 인터뷰를 그렇게 거절한 게 아니라 그동안 많은 언론사들의 인터뷰 요청이 있었는데 단 한 번도, 어, 그런 인터뷰에 응한 적이 없는 사람이고, 또 이분이 학교를 설립한 것뿐만 아니라 많은 장학생한테 그 학비를 대주고 이런 일도 있었고, 지역의 어려운, 어, 사람들한테도 많은 도움을 주신 분인데, 그런 이야기들이 한 번도 언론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려진 적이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어, 예.
그래서 기자로서는, 어, 굉장히 이제 호기심이 가는 인물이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그럴 정도라면은, 어, 상당한 부자임이 분명한데, 어, 그렇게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자가용 차가 없이 늘, 어, 자전거를 타고 다니거나 시내버스를 타고 다니는 분이라는 사실을 또 그때 알게 되었고, 그때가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인데 바로 이 년 전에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전교조, 음.
예.
정부에서 그 전교조 교사들을 대량 해직을 시켰잖아요.
예.
전국적으로 천오백 명이 넘는, 어, 교사들이, 어, 해직이 됐는데, 어, 명신고등학교에서는 단 한 명의 그 해직 교사가 나오지 않았다 하는 사실도 그때 구십일 년도에 제가 알게, 어, 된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아, 부자가 이런 사람이 있어? 굉장히 독특하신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드물잖아요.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어, 호기심을 갖게 됐고, 그 이후에 제가 그, 어, 마산으로 어, 직장을 옮겨서 신문기자 생활을 계속하는 중에도 계속 제 촉수가 김장하 선생님한테로 좀 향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분에 대해서 계속 좀 안테나를 세우고 어떤 분인지를 제가 알고자 하는 어떤 그런 어, 노력들을 끊임없이 해왔고, 그러는 과정에서 저도 모르게 김장하 선생님에 대한 어떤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게 됐고, 또 기자로서 어떤 유혹을 받거나 또는 제가 어떤 판단하기 어려운 어, 일에 부딪혔을 때
음. 예.
김장하 선생님이라면은 이럴 때 과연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 어. 또는 내가 이런 일을 했을 때 김장하 선생님한테 부끄럽지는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죠.